난 뻔한 여자야. 이별 앞에서 눈물이 나고 가슴이 아프고 네가 없는 내 모습이 두려워.
네. 아.
Uh, hello everyone. My name is 정화 of EXID, and um, this radio <laughs> name
Uh-huh.
Radio
Uh, Kiss, Kiss the
is Super Junior.
Star.
Radio.
Yeah, Kiss the Radio.
아.
<laughs> Yes, uh, listen carefully. Thank you.
아.
한 번만 또 한 번만 그대를 만난다면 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.
와, 노래 좋다, 이 노래도.
네가 하는 모든 행동 I like that. 어색해하면서 내 손 잡고 갈때 그러지 말고 나를 확 잡아당겨줘 my baby.
네.
네.
시작.
그런 일까지 하지 않아도 저희 집안은 재주가 있고 그 재주만으로도 최고 상궁의 자리를 잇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어찌 그런 일까지 하려 하십니까?
무서워서 그러느냐.
무서운 것이 아니고 자존심이 상합니다.
자존심이라.
예, 마마님. 그런 일은 이제 막 힘을 얻어보려는 자들이나 하는 것인데.
그 입 닥치지 못하겠느냐? 네가 무엇을 잘못 알아도 크게 잘못 아는구나. 요 정도. 빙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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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이션으로다가.
어. <laughs> 아니 근데 목소리.
솔지 너무 추워서 손이 꽁꽁 얼어. 호 해주세요.
어, 승효야, 승호야, 응? 공부혀. 겁나 <laughs> 겁나 혀야 디야. 그래서 대학 가갖고 누나 같은 여자 만나지 말고 많은 여자를 만나. 음, 안녕.
나이 순으로 가자.
아, 네 언니.
네. 솔지는 나랑 차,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내가 생각을 했거든.
네. 네.
근데 자, 아니 근데 자꾸만 내 자리를 뺏으려고 해.
할머니세요?
자기가 마냥 어린애인 것처럼, 그지?
어.
어, 자꾸 애교를 부려.
자꾸 애교를 부려. 아까 봐봐 그 혀 없어지는 거.
미안하다. 미안하다.
그런 거 참 마음에 안 들어.
미안하다.
평소에도 만세 자꾸 따라하고 어린이 만세 있잖아.
무더워.
안 돼, 안 돼. 그런 거 안 되고. <laughs> 자, 다음 LE.
예예예. 예, 예.
엘리는 자꾸 나를 몰아가.
어, 맞아, 맞아.
어, 맨날 나 놀리고 막 골반 이런 데 만지고 막.
아, 그럼요, 언니.
제가 왜 만지는지는 생각을 혹시 안 해보셨나요?
지금 내 얘기하는 시간이거든? 자, 다음.
<laughs> 바로 넘어가.
한, 하니, 하니야.
바로 바로.
어, 어, 일단 너는 가끔 눈을 동그랗게 뜨고 굉장히 무섭게 말할 때가 있어.
그지, 그지.
음, 가끔 딱 이렇게 딱 뭔가 다이어리를 피면서 이렇게 말할 때, 그럴 때 약간 내가 눈을 이렇게 착 내리게 되고 제가 되게 무서우니까 가끔 이제 순한 양처럼 말을 해주길 바래.
그래, 그래.
알겠어요.
광주 사람 아니잖아요.
<laughs> 너한테 옮았어. 자, 혜린이는 가끔 내가 물을 마시고 있으면 물을 말도 없이 뺏어가고 <laughs> 무대 올라가기 전에 거울을 보고 있으면 거울을 말도 없이 뺏어가고 그런 게 참 있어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런 걸 참 주의해줬으면 좋겠어.
혜린이 진짜 동생 같다.
귀여워.
죄송해요.
자, 아, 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야,
네.
아, 감사해요, 정화 씨.
속이 풀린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해서 아, 정화 씨가 제일 열심히 했던 것 같아. 지금까지 이 씨가 제일 열심히.